나의 무식이 우리 사회를 병들게 한다. 유식정의, 책 읽고 나누자. 그것이 정의다. 정의와 공정은 한 단어 한 문장으로부터 시작된다. 한꼭지 74. 과학, 인문으로 탐구하다. 박민아, 선유정, 정원. 정리 1. 프롤로그. 두 문화와 과학혁명, 찰스 스노. 두 문화와 과학혁명. 두 문화, 즉 과학과 인문 사이의 간극, 괴리. 과학과 인문 사이의 간극, 괴리를 지적한 책이다. 왜 셰익스피어는 당연히 알아야 하고 왜 열역학 제2법칙은 몰라도 되는가? 두 문화와 과학혁명, 찰스 스노. 두 문화, 즉 과학과 인문 사이의 간극과 괴리를 지적한다. 왜 셰익스피어는 당연히 알아야 하고 열역학 제2법칙은 몰라도 되는가? 셰익스피어, 열역학 제2법칙. 목차에서 챕터 1. 과학을 알아야 융합이 보인다. 과학을 알아야 융합이 보인다. 챕터 2. 과학과 예술의 오랜 동반관계. 과학과 예술은 오랫동안 동반관계였다. 갈릴레오의 달 스케치. 갈릴레오의 달 스케치. 챕터 3. 과학과 사회. 교감을 통해 진화하다. 종교개혁의 1등 공신, 인쇄술. 종교개혁의 1등 공신, 인쇄술. 챕터 4. 역사 속의 과학. 과학과 역사. 과학과 역사. 모두가 평등한 보편적 척도. 프랑스 혁명기에 탄생한 1m라는 단위. 프랑스 혁명기에 탄생한 1m, 1m라는 단위. 모두가 평등한 보편적 척도 1m. 프랑스 혁명 1m.
프랑스 혁명과 1m. 챕터 5. 과학기술, 과학과 기술, 전쟁에 동원되다. 제국주의 팽창의 호위병이 된 과학기술. 제국주의 팽창의 호위병이 된 과학기술. 제국주의 팽창의 호위병이 된 과학기술. 챕터 6. 과학과 철학. 과학과 철학, 철학과 과학. 서양 과학의 토대가 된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의 자연철학. 서양 과학의 토대가 된 플라톤과 아리스토텔레스의 자연철학. 챕터 6, 7. 대중문화와 과학. 과학과 대중문화. 현대 물리학의 미적 구현. 영화 인터스텔라. 현대 물리학의 미적 구현. 영화 인터스텔라. 인터스텔라. 현대 물리학. 현대 물리학. 인터스텔라. 본문에서 챕터 1. 과학을 알아야 융합이 보인다. 과학을 알아야 융합이 보인다. 챕터 1. 과학, 과학. Science, science, scientist, scientist. 19세기. 19세기에 만들어졌다. Science, scientist라는 용어는 19세기에 만들어졌다. 과학, 과학의 세속화. 과학의 세속화란 무엇인가? 과학의 세속화는 종교와의 분리를 말한다. 종교와의 분리를 말한다. 이 역시 19세기에 만들어졌다. 19세기 이전의 과학은 비세속화, 즉 과학은 종교의 시녀였다. 그 예로 뉴턴의 프린키피아, 뉴턴의 프린키피아, 뉴턴은 프린키피아에서 우주 공간은 신의 감각기관, 우주 공간은 신의 감각기관이라고 말했고, 데카르트는 운동량 보존 법칙의 근거, 물체의 운동은 태초에 신이 부여했다. 물체의 운동은 태초에 신이 부여했다. 19세기 이전의 과학은 비세속화, 즉 과학은 종교의 시녀였다. 뉴턴, 데카르트. 뉴턴의 프린키피아, 데카르트의 운동량 보존 법칙의 근거. 그러던 것이 19세기에 와서 과학의 세속화가 이루어졌고, 과학의 세속화는 곧 종교와의 분리를 말하는 것이다. 물리 환원주의, 물리 환원주의.
과학, 자연과학의 분류, 물리학, 화학, 생물학, 지구과학, 천문학. 자연과학의 분류 5가지 분야: 물리학, 화학, 생물학, 지구과학, 천문학. 실험과 수학, 실험과 수학의 근대과학, 실험과 수학, 좌실험, 우수학, 좌실험, 우수학의 근대과학, 과학혁명에서 비롯된 근대과학, 과학혁명에서 비롯된 근대과학, 좌실험, 우수학의 근대과학, 코페르니쿠스, 갈릴레이, 코페르니쿠스, 갈릴레이. 근대과학의 특징, 과학혁명에서 비롯되었고 좌실험, 우수학, 실험과 수학으로 과학이 설명되었고 대표적인 과학자로서 코페르니쿠스, 갈릴레이가 있다. 그러나 근대 이전의 과학 방법론은 바로 아리스토텔레스 방법론인데 이는 있는 그대로의 자연을 연구하는 방법이다. 있는 그대로의 자연을 추구했고 실험과 수학의 사용이 불가했다. 근대 이전의 과학 방법론, 아리스토텔레스 방법론, 있는 그대로의 자연, 실험과 수학의 사용 불가했다. 반면에 근대과학은 실험과 수학을 받아들였다. 과학에 대한 편견과 오해. 과학에 대한 편견과 오해. 첫 번째, 과학은 실험과 수학으로 대표되는가? 과학은 무조건 실험과 수학으로 이루어지는가? 그러나 실험과 수학을 사용하지 않은 과학의 역사가 더 길었다. 둘째, 과학은 늘 객관적이었나? 과학은 늘 객관적이었나? 그렇지 않다. 과학은 늘 객관적이지 않았다. 예를 들어 갈릴레오. 갈릴레오는 과학 연구를 하면서 늘 종교적인 문제를 고려해야 했다. 근대 이전의 과학은 종교의 시녀였었다. 과학, 동양의 과학. 동양의 과학은 통섭의 학문, 통섭. 동양의 과학은 통섭의 학문. 자연체계와 인간을 아우른 동양의 과학. 자연체계와 인간을 아우른 동양의 과학. 자연과 인간을 하나로 보았다. 천인감응설, 천인감응설, 제2설, 제2설. 반면에 서양은 자연과 인간을 분리.
반면에 서양은 자연과 인간을 분리했다. 동양에서 사이언스를 과학이라고 번역한 이유, 니시 아마네, 일본 학자 니시 아마네. 과학이란 무엇인가? 과로 나누어진 학문이다. 나눠진 학문이다. 분절된 학문의 집합이 바로 과학이다. 니시 아마네. 동양에서 사이언스를 과학이라 번역한 이유, 니시 아마네. 분절된 학문의 집합, 과학. 분절된 학문의 집합, 과학. 동양에서 사이언스를 과학이라고 번역한 이유는 모든 민족과 문화의 고대 및 중세의 과학은 근대 과학의 대양으로 흘러 들어가는 강물들이다. 조세프 니덤. 모든 민족과 문화의 고대 및 중세 과학은 근대 과학의 대양으로 흘러들어가는 강물들이다. 조세프 니덤. 정리 2. 정리 2-1. 두 문화와 과학혁명. 스노. 두 문화와 과학혁명 스노. 찰스 스노. 영국의 과학자이자 소설가였던 스노는 1959년 한 강연에서 과학자와 인문 지식인들 사이에 나타난 간극에 대해 지적했다. 그의 비판은 셰익스피어는 누구든 당연히 알아야 한다고 하면서도 정작 본인들은 열역학 제2법칙이 뭔지도 모르는 과학에 무지한 당시 영국의 인문 지식인들 향한 것이었다. 이후 책으로 출판된 스노의 두 문화와 과학혁명은 과학과 인문학, 과학자와 인문 지식인 사이에 존재하는 괴리 그 자체를 문제시할 때 인용되었고, 우리나라에서는 고등학교에서부터 문과 이과를 가르는 교육제도를 비판하는 자리에서 자주 언급되었다. 두 문화와 과학혁명. 영국의 과학자이자 소설가였던 스노는 1959년 한 강연에서 과학자와 인문 지식인들 사이에 나타난 간극에 대해 지적했다. 그의 비판은 셰익스피어는 누구든 당연히 알아야 한다고 하면서도 정작 본인들은 열역학 제2법칙이 뭔지도 모르는 과학에 무지한 당시 영국의 인문 지식인들을 향한 것이었다. 이후 책으로 출판된 스노의 두 문화와 과학혁명은 과학과 인문학, 과학자와 인문 지식인 사이에 존재하는 괴리 그 자체를 문제시할 때 인용되었고, 우리나라에서는 고등학교에서부터 문과 이과를 가르는 교육제도를 비판하는 자리에서 자주 언급되었다.
새로운 패러다임을 연 과학혁명의 구조, 토마스 쿤. 과학혁명은 어떻게 이루어지는가? 과학혁명의 구조에서는 쿤이 제시한 과학 변화의 과정은 1960년대 당시 큰 반향을 불러일으켰다. 이전까지 과학은 누적적으로 발전해왔다고 여겨졌고 이론 선택에서 합리성을 가장 중시한다고 인정되어 왔던 과학에 대한 이미지를 쿤이 무너뜨렸다. 즉, 과학혁명에는 일정한 패턴이 있으며 과학혁명의 순간, 즉 새로운 패러다임의 선택은 합리적이라기보다는 마치 개종, 종교를 바꾸는 과정과 유사하다고 주장했다. 과학혁명은 누적적으로 발전해왔나? 과학은 누적적으로 발전해왔는가? 둘째, 이론 선택에서 합리성을 가장 중시한다고 생각하는가? 이 두 가지를 무너뜨렸다. 과학혁명에는 일정한 패턴이 있다. 누적적으로 발전해온 것이 아니라 일정한 패턴. 둘째, 이론 선택에서 합리성을 중시하는 게 아니라 개종, 합리적 선택이라기보다는 마치 개종, 종교를 바꾸는 과정과 유사하다. 새로운 패러다임을 연 과학혁명의 구조, 토마스 쿤.